물건 발주하고서 확인하는 거를 제가 직접 했어야 되는데 그냥 넘긴 거죠, 직원들한테. 이것 좀 해놓으라고. 근데 한두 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그렇게 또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건 발주가 한번 크게 잘못돼서 1,000만 원 이상 물건이 들어갔는데 그 물건은 다 못 쓰는 물건이 들어간 거예요. 재활용할 방법도 없고 그 현장에 물건은 들어갔는데 거기 빨리 치워줘야 되는, 치울 곳을 찾아보는 것도 만만치 않고 그때 못해도 한 1,600만 원 정도 날린 것 같아요. 결국은 내가 확인 안 한 내 탓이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가 또 많이 와요. 날씨가 요즘 저의 마음 같습니다. 다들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실물 경기는 말에 한 10배 되는 것 같아요. 10배. 감사하게도 저는 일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일이 많이 줄었어요. 정말 정말 많이 줄었고, 저번에 노랑봉투법 뭐 얘기하면서 뭐 이것저것 얘기했었는데 1년에 서울에 공급돼야 되는 가구 수가 5만 가구래요. 그걸 막아놓으면 지금이야 뭐 그 전 걸로 어떻게 버틴다는 건데 앞으로가 문제겠죠. 뭐 1년 뒤에 2년 뒤에 안 좋은 쪽으로 변할 것 같아요. 더 힘들어질 것 같고, 보통 아파트 하나 짓는데 4년 걸리는데 시장이 더 어려워지지 않겠나 그런 고민이 들어서 저번에 그런 영상 한번 찍었었고, 오늘은 또 제자리로 돌아와서
이영재의 솔직한 사업 이야기 이솔사이.
오늘의 주제는 저도 많이 헷갈리고 힘들어했던 건데 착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일을 좀 편하게 하려고 하는 과정이 있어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빠르고 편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 과정에서 자기만의 방법을 만들어내겠죠. 같은 일을 하더라도 능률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만들어내는데 하다 보면 그게 착각이 오더라고. 나는 일을 편하게 하는 거야. 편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근데 어느 순간에 편하게가 아니라 게을러졌어. 그리고 진짜 다 스킵을 해버렸어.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놓고 관심도 없어. 그러놓고 레버리지 자동화 이렇게 떠들고 있어. 제가 그랬어요. 제가 레버리지니 자동화니 떠들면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잘 돌아가니까. 그런데 그거는 그 전에 했던 노력으로 인해서 돌아가는 건데 삐걱거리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내가 게을러진 거를 합리화시킨 거죠. 나는 자동화다. 나는 일머리가 좋아서 일을 편하게 하고 있다. 근데 이제 편하게 하려고 자동화를 시킨 거랑은 게을러진 거랑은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 게으름이 어느 순간부터는 해야 되는 일인데 아 귀찮아, 다음에 할까? 이따 할까? 조금 이따 하지, 이러면서 나랑 타협하는 내 모습을 어느 순간부터 보게 되더라고요. 이런 식의 사업하면서 한 번씩은 오지 않을까. 열심히 자기만의 길을 달렸으니까 그런 것도 오는 건데 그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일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있고, 근데 그게 작은 문제가 터졌을 때는 해결을 하고 경각심을 갖고 다시 하면 되는데, 그게 운이 안 좋아서 큰 일로 다가왔을 때, 안 좋은 일로 다가왔을 때 손해를, 직격탄을 보는 거예요. 큰 손해를 보고 회사가 휘청이고 존폐 위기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잘 막아서 재기를 하면 다행인 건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 나의 게으름이 만든 무관심이 회사를 망하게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었고, 내가 그러고선 곰곰이 생각했던 거는, 아, 내가 이거 꼼꼼히 챙겼더라면 이런 손해 안 봤을 텐데, 이런 실수 안 했을 텐데. 근데 뒤돌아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누군가한테 자꾸 미루고 있고, 내가 체크해야 되고 내가 해야 될 일조차 미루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습관이더라고요. 맨날 말하는 작은 습관. 내가 작은 습관을 하나 만들었구나. 말도 안 되는 나쁜 습관을 만들었구나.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해야 될 것과 레버리지 할 수 있는 거는 정확히 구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구분이 없으면 경계선이 모호해지면 실수가 나오고, 그 실수로 인해서 피해는 결국 내가 보더라고요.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준비하고 계시거나 시작하셨거나 아마 비슷한 과정들을 겪으셨던 분도 있고 앞으로 겪어야 될 분도 있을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다가 지금 내 상황이 나도 약간 그런 게 있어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좀 경각심을 갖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러면 조금 더 편안한 사업 경영을 하시게 되지 않나 하는 우려되는 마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봅니다. 이거는 겪어보지 않으면 몰라요. 거기서 운이 좋아서 그냥 넘어가고 내가 정신 차리고선 원상태로 돌아가면 좋은데, 그게 하루 이틀 쌓이다 보면 그게 누적이 되고 누적이 돼서 나중에는 큰 실수로 돌아오는 경우가 다반사기 때문에 실수를 하기 전에 한번 다시 돌아보는 내가 돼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않았나. 그러니까 그 습관 하나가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은 내가 어떤 걸 실행을 했고 그러면 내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확인을 떠넘겼다? 미친 짓이죠. 진짜 미친 짓을 한 건데 지금 돌아보면 에이, 그래, 싸게 먹혔다. 정말 더 크게 나한테 더 큰 일로 터질 수도 있었는데 아, 싸게 먹혔다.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자. 처음 시작점으로 돌아가서 정신 차리고 일하자. 그런 생각도 했고, 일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풀어지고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시키고, 그 악순환은 누구한테도 올 수 있는 거라서 좀 한 번씩 돌이켜보고 짚고 넘어가면, 저한테는 내가 물건 확인 안 한 그런 부분인데 다른 부분일 수도 있어요. 사업하시면 다른 영역이 있으니까. 이렇게 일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나면 누구 탓할 수가 없잖아요. 다 내 탓인데 내가 한 건 내가 정신 차려야지. 아침이라 좀 몽롱하기도 한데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